아마 올해 내년 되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하면은 이 사람 이름이 딱 나올 것 같아요. 누군지 아시죠? 네. 누굽니까? 지원입니다.
쿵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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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하얀 쿵짜라 사랑 사랑해요. 한눈에 반해서.
아마 올해 내년 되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하면은 이 사람 이름이 딱 나올 것 같아요. 누군지 아시죠? 네. 누굽니까? 지원입니다.
쿵짜라 쿵짜라 머리 하얀 쿵짜라 쿵짜라 사랑 사랑해요. 한눈에 반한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. 사랑 사랑 사랑이야. 커피 한 잔 삐릿 꽂히며 술 한잔 오늘 밤은 여자이고 싶어. 쿵짜라 쿵짜라 머리 하얀 쿵짜라 쿵짜라 사랑 사랑해요. 쿵짜라 쿵짜라 머리 하얀 쿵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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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사랑하리요 정말 사랑하리요. 어머머.
아니, 엄마 감사합니다. <laughs> 되게 적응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. <laughs> 원래 제가 이렇게 우리 언니분들이 많이 계신 데 오면은 주눅이 들거든요. 근데 오늘은 어, 무슨 군부대 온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정말 여러분들과 어, 정말 미니 콘서트식으로 신나게 즐기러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정말 유쾌하고 알차고 아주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요. 여러분을 위해서 온 저는 다 아시겠지만 지원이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진짜 어머, 언제 저희 팬클럽도 이렇게 오셨네요. 아, 감사드려요. 이야, 정말 지원이가 이제 조금 떴긴 떴나 보네요. <laughs> 진짜 와, 우리 여러분들 저번에도 한번 왔을 때도 어, 많은 분들께서 또 같이 좋은 시간 보냈는데 오늘 보니까 진짜 지원이를 이제 보기 위해서 마음을 되게 이렇게 여시고 보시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지원이랑 같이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제가 또 지원하러 왔으니까 이 시간 정말 듬뿍듬뿍 받아서 이천십칠 년 정말 대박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럼 계속해서 지원이가 노래를 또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 이 노래는 어, 참 한 분 한 분 전국을 다니면서 그리고 어디를 가든 늘 만나는 사람마다 참 소중한 인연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, 어, 이곳까지 오면서 또 얼-, 어떤 인연을 또 접할까, 또 이렇게 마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설레임을 안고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 앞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또 소중한 인연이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의미로 저 지원이가 인연 불러드리겠습니다.
수많은 시간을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사랑에 취해 그대 앞에 서 있네. 수많은 인연을 버리고 또 버리고 당신 사랑에 취해 그대 인연이 되었네. 좋은 날들보다 힘든 날이 더 많아도 비바람에 부딪혀 아픈 날이 더 많아도 당신 두 손을 잡고 인연을 따를래요. 죽기까지 사랑해요. 그대의 그림자 되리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다 같이 두 손 높이 들고 박수! 사랑해요. 수많은 시간을 돌고 돌고 돌아서 당신 향기에 빠져 그대 앞에 서 있네. 수많은 인연을 버리고 또 버리고 당신 사랑에 취해 그대 인연이 되었네. 좋은 날들보다 힘든 날이 더 많아도 비바람에 부딪혀 아픈 날이 더 많아도 당신 두 손을 잡고 인연을 따를래요. 죽기까지 사랑해요. 그대의 그림자 되리. 당신 두 손을 잡고 인연을 따를래요. 죽기까지 사랑해요. 그대의 그림자 되리. 그대 인연이 되리. 사랑해요.